오랜만입니다. 아라입니다. 어떻게 추석 연휴 잘 보내셨어요? 날씨는 비록 가을이지만 좋지 않은 연휴였어도 또 오랜 연휴 기간 동안 다들 지쳤던 몸과 마음을 회복할 수 있는 오늘은 그때 말하지 못했던 문장을 지금 써봅니다. 안녕하세요. 말로 걷는 사람 다아라입니다. 엄마를 쓰는 시간 시즌3 첫 번째 이야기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그때 하지 못했던 문장을 지금 써봅니다. 삼켜졌던 문장 하나. 엄마, 진짜로 우리랑 이별하려 했던 거야? 제가 오래도록 말하지 못했던 문장이 하나 있습니다. 어릴 적 엄마가 오랜 입원을 하셨던 적이 있어요. 지금 돌이켜보면 꽤 심각한 상황이었고 그 당시 저는 너무 어렸습니다. 우리는 한양대 병원으로 엄마를 찾아갔어요. 큰이모가 간병을 하고 있었고 지금은 많이 호전된 상태야 라고 말해줬죠. 하지만 병실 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 제 앞에 있던 엄마는 제가 기억하던 엄마가 아니었어요. 너무 창백했고 힘이 없었고 눈빛조차 어딘가 멀게 느껴졌습니다. 그때의 엄마는 말투도 달랐고 머릿결도 푸석했고 심지어 우릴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엄마는 최선을 다해 우리를 반기려 했지만 그 모든 모습이 낯설기만 했어요. 저는 그때 진짜 말하고 싶은 말을 꺼낼 수 없었어요. 엄마, 진짜로 우릴 떠나려 했던 거야? 엄마, 이제 우리를 기억하지 못하는 거야? 이런 말들은 너무 무서워서 말로 꺼낼 수 없었습니다. 대신 말했죠. 엄마 얼른 나와서 집에 오면 좋겠어. 형식적인 말, 절대 진심을 다 꺼낼 수 없는 말. 말을 꺼냈다가 진짜 이별이 올 것 같았어요. 오래전 기억인데 쓰면서도 슬퍼요. 그 기억은 오래됐지만 지금 이 글을 쓰는 동안 다시 제 안에서 선명해졌습니다. 엄마가 힘없이 우리를 바라보던 눈, 말라버린 손, 그냥 누워있는 모습. 그 모든 장면이 지금까지도 제 안에 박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오늘에서야 그 장면 위에 문장을 올려봅니다.
엄마, 그날 나 너무 무서웠어. 엄마가 정말 우리를 잊어버릴까봐, 다시는 못 볼까봐. 말도 못하고 그저 바라만 봤어. 이제서야 그 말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글로 감정을 꺼낸다는 것. 글을 쓰면 말하지 못했던 감정이 천천히 드러납니다. 그날 병원에서 아무 말도 못했던 제가 이제는 이렇게 써봅니다. 엄마, 그날 당신은 분명 최선을 다하고 있었어요. 그 무기력한 몸 안에서도 우리를 알아보려 애쓰셨죠. 지금은 알겠어요. 당신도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 무서운 시간 안에서 우리 얼굴을 놓지 않으려 얼마나 애쓰셨는지를요. 그리고 오늘 당신에게 말을 겁니다. 엄마, 그때 하지 못했던 말을 지금 꺼내요. 당신을 원망하려던 것도 아니고 두려워했던 것도 사랑 때문이었다는 걸요. 그때 무서웠던 저는 지금 당신을 글로 꺼내며 조금씩 회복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문장이 있으신가요? 그때는 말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흐른 지금 조금은 써볼 수 있을 것 같은 말. 이게 사실은 제가 10살도 되기 전의 기억이에요. 지금으로 치면 40년 전의 기억이죠. 그런데 이 엄마에 대한 글쓰기를 하면서 제가 옛날에 기억하고 싶지 않았던 기억까지 끄집어내면서 제가 나 자신을 수용할 수 있는 좋은 상태가 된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말하지 못했거나 쓰고 싶은 말이 있다면 그 문장을 종이에 한번 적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아주 좋은 효과거든요. 써볼게요. 다음 주 목요일 9시 함께 해주세요. 말로 걷는 사람 다아라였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